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가까이 오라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시편 73편 28절 마지막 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라고 말씀하실 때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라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너 나에게 좀 가까이 와라 하면서 귓속말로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뭔가 중요한 말을 하려고 할 때 가까이 와서 귓속말로 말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라 라고 말씀하실 때는 뭔가 우리에게 하실 말씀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내용은 여러분, 신비한, 뭔가 우리에게 특별한 복 있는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라. 그러면 너희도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저는 일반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 여러분, 저는 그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 하나님과 친밀한 그런 관계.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뭔가? 그것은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이런 동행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보다 뒤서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하실 말씀이 있어서 가까이 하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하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멀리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서 오라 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옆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 옆에 있는데 더 가까이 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시편에 보면은, 잠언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은 멀리 계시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찾아 만나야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옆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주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의 손을 잡고 인도하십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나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 나도 가까이 하겠다 라는 말은 뭔가 조건적인 말씀처럼 들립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 옆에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도 우리를 가까이 하신다. 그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해가 떠서 온 세상이 밝습니다. 그런데 집안에서 커튼을 치고 있으면은 집안은 캄캄합니다. 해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어두우니까 내가 어두운 게 아닙니다. 커튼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커튼을 치고 있으니 이게 지금 밤인지 낮인지 집안이 캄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는다. 그 말은 커튼을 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해는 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 옆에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커튼을 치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 옆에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커튼을 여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멀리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더듬어서 찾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이미 우리 옆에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너 나에게 가까이 와라. 여러분, 왜 가까이 오라고 하신다고요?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 여러분, 우리가 병원에 가서 간호사 한 명, 의사 한 명 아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어려울 때 뭔가 아는 사람이 한 명이 있다는 것, 여러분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여러분, 학교에 갔는데 학교 선생님이 내 아버지다. 그러면은 여러분 얼마나 으쓱하겠습니까? 뭐 나를 직접 가르치는 담임 선생님은 아니더라도 이 학교 울타리에 내 아버지가 선생님으로 계신다 라는 것은 엄청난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세상을 사는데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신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고 복인 줄을 믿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태도가 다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시고 그 하나님께서 내 손을 잡고 함께 가주신다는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와 복이 됩니까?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나에게 가까이 와라. 여러분, 이것이 축복과 은혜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들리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너 나에게 가까이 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와 복인 줄 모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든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늘 건강케 하여 주시며 하나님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어긋난 길로 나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바른 길로 곧은 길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은 또 민족의 명절 추석입니다. 하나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추수의 기쁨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신 기쁨은 추수의 기쁨보다 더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늘 이런 추수의 기쁨보다 더한 기쁨이 우리에게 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멀리 있는 우리 일본의 백사연 선교사님, 또 마닐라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의 서영준 목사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그들의 사역 가운데 풍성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삶에 언제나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추석입니다. 여러분, 한국에 계신 분들 또 여기 계신 분들, 특별히 여기 또 살다 보면 추석처럼 느껴지지 않는 그러한 평범한 날입니다. 그렇지만 또 추석을 통해서 가족의 그런 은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풍성한 은혜를 기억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우리 여전도회 형제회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부모로서 또 직장인으로서 또 교회의 일꾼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장 모임 위해서, 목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여전도의 형제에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또 부모로서, 직장인으로서, 교회 일꾼으로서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복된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닫고 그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부모로서 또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일터에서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또 물질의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우리 자녀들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교회 목장 모임, 우리 여전도의 목장, 또 형제의 목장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 목자들에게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교회가 또 이들의 수고와 헌신으로 말미암아 더욱 든든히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